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ABB 덱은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. A를 보호하고자 이제 B 형태의 타입을 이제 두 마리 뒤에 넣는 건데, 다들 이제 뭐 B타입 하나 나오면 아 이제 얘 죽었으니까 뭐 얘는 뭐 쉽게 처리할 수 있겠다 했는데 또 B타입에 다른 애가 나와버리면은 야, 진짜 메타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. 제 생각에는. 이거는 예, 아, 자, 양키 형들 다 뱀 먹어야 돼. 아, 너무 생각이, 자기네들 사상이 너무 특이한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아무리 해도 이거는 이제 시즌이 계속 7, 8, 9 갈수록 더 고여진다. 이제 뭐 24랭크 단 사람들도 뭐 안정적으로 갈 수 없는 시대가 와버린 거죠. 참 아이러니합니다. 봐요, 이게 뭐 또 선목 먹혔어 아주 그냥. 아유, 진짜 너무합니다. 아, 또 거기다 심지어 애교 부리기도 아니고, 예, 눈사락이에요. 아, 뭐 웨더볼 날라오겠죠. 아휴, 또 막을게요. 막고 하드 플랜트 쓰고 갈게요. 일단은 어떻게 상대가 대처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드 플랜트 쓰고 저는 튀는 방식으로 할게요. 뭐 쉴드 안 쓸 수도 있거든요. 바로 뮤로 교체할게요. 일단은 뮤로 살살 긁어주고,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거 주작매칭 진짜, 아우, 주작매칭 주작매칭 신나는 노래. 아이고, 저작권이라 부르지도 못하고 그냥 속임수로 가버립니다. 이걸 어떻게 이겨? 너무한 거 아니야? 주작매칭 좀 적당히 해줘야지. 이제 샤로다로 일단은 마무리를 할게요. 하드 플랜트는 아까우니까 적당히 이제 그렉스 믹서로 믹서 해줍니다. 죽겠죠? 이 정도면은. 죽고, 다시 나인테일이 나오겠죠? 근데 아까 하드 플랜트를 맞아서, 오, 갑자기 판이 이렇게 된다? 일단은 웨더볼 하나 더 날라올 거거든요? 아, 일단 에라 모르겠다고 막을게요. 뭐 어차피 레지가 얘를 상대하는 게 베스트인데 지금 상대할 수 없다면 뒤에 얘는 더 상대하기 힘든 애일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쉴드 두 개 다 투자하고 평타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할게요. 뒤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어? 잠시만요. <laughs> 랜턴이요? 랜턴이요? 이건 좀, <laughs> 아니, 쉴드가 두 개여도, 아이, 거기다 공격력도 2랭크 다운됐어.
아, 행복해. 아, 한 번 더 해. 괜찮아. 이제 죽어도 돼. 아, 아니, 이렇게 된다고 이게? 이게 이렇게 됩니까? 아, 또 떨어져. 와, 4랭크가 떨어졌어요. 공격력 무려 4랭크. 심지어 10만 볼트인데 반감이거든요, 풀에. 야, 이거 보세요. 야, 이게 나라냐? 아, 이걸 이렇게 이겨버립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어찌 된 일입니까? What's going on? 아, 외쳐 하드 플랜트. 와, 이걸 이렇게 이기네. <laughs> 아, 이거는 유튜브가 오케이.
피카츄, 라이츄, 파이리, 꼬부기, 버터플, 야도란, 피존, 특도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.